헤이, 역마차 살롱입니다. 시작. 이 집의 마담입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참 잘 오셨습니다. 시작. 언제 다시 만나리라는 날짜도 없이 기약도 없이 떠나면 그만 안 오면 그만 바람의 여왕 같은 인생이지만 못 잊어 생각이 나면 다시 또 만납시다. 하나 둘 시작. 역마차 살롱입니다. 시작. 저 그래, 이거 하려고 하는 거야. 이 노래가 어려운 건 없는데요. 저 솔로입니다. 이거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절지 마세요. 이거 하라고 시켜놓으면 어떻게, 저 솔로입니다. 아니야, 괜찮아 노래는. 시작. 저 솔로입니다. 그렇지, 솔로입니다. 아니요. 저 솔로입니다. 위로 올라. 시작. 저 솔로입니다. 이상하네. 두 가지가 있네. 자, 음이 이상했어. 자, 에이, 역마차 살롱입니다. 시작. 저 솔로입니다. 셋. 만난 것도 인연인데 헤어지기 아쉽습니다. 시작. 언제 다시 만나리라는 날짜도 없이 기약도 없이 헤이! 떠나면 그만 안 오면 그만 바람의 영원 같은 인생이지만 못 잊어 생각이 나면 다시 또 만납시다. 자, 옆 사람한테 얘기해주세요. 저 솔로입니다. 양심 있어서 못하는 거야 지금? 자, 움직이면서 2절 갑니다. 하나 둘 시작. 역마차 살롱입니다. 셋. 기다려보겠습니다. 시작. 사연 많은 여자지만 사랑은 하나입니다. 헤이! 언제 다시 만나리라는 날짜도 없이 기약도 없이 시작. 떠나면 그만 안 오면 그만 바람의 영원 같은 인생이지만 못 잊어 생각이 나면 다시 또 만납시다. 자, 옆 사람한테 셋, 넷. 자, 옆 사람한테 얘기해주세요. 저 솔로입니다. 시작. 자, 잘 봐봐. 나를 봐봐. 눈을 동그랗게 뜨고 하면 사람이 양심이 없어 보이잖아. 그러니까 눈을 깜빡거려. 저 솔로입니다. 네. 시작. 저 솔로입니다. 그렇지. 눈을 마주치지 마. 마주치면 굉장히 비양심적이잖아. <laughs> 자, 노래를 좀 활용하시면 더 훨씬 재밌어요. 사실 우리가 가수 될 건 아니잖아. 맞지요? 이 나이에 무슨 가수를 해. 그지? 우리 저번에 왔던 공훈이가 29살이고, 그리고 저번에 왔던 문태준이가 34살인가 그렇대요. 나이를, 그렇지. 그런 애들도 창창하게 가는데 우리가 지금 42살인데 어떻게 가수를 해. 맞지요? 42살인데. 그러니까 가수 할 거 아니니까 노래는 좀 재밌게 거기 그 동네 가서 그 모임의 취지에 맞는 노래를 선택하시면 돼요. 가서 그 남의 동네 갔는데 노래 부르면서 괜찮은 남자가 있으면 가서 저 솔로입니다. 눈을 깜빡거려야 돼. 그래야 나중에 누가 뭐라 그래도 우리는 똑바로 할 말이 있어. 왜? 눈을 동그랗게 뜨고 얘기한 거 아니잖아. 맞잖아. 그지요? 입은 삐뚤어졌어도 말은 똑바로 해야 돼. 눈을 부릅뜨고 저 솔로 이러면 거짓말한 거야. 근데 우리 눈 어떻게 했어요? 시작! 저 눈을 감으면 안 되지. 깜빡깜빡은 해줘야 돼. 완전 감으면 안 돼.